자, 시작. 예. 요게 준 거예요, 뺀 거예요?
지금은 준 겁니다.
오케이. 예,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예.
빼고도 한번 쳐볼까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 선생님이 주고 친 거하고 빼고 친 거하고 한번 보면, 요거는 이제 자, 빼고 친 거.
네. 네.
그죠? 제대로 컨택이 안 됐다. 그죠?
네.
자, 그리고 이게 요거는 이제 주고 친 거.
네.
그래도 주고 친 게 낫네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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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 주고 쳤을 때 이제 뭐가 지금 뭐가 부족하냐 이거예요.
네. 네.
빼고 치다가 이제 주고 치는 걸로 바꿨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이제 어떤 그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선생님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 그립을 딱 잡았잖아요.
네.
그죠? 자, 그럼 이 새끼손가락 부분이 보세요. 굉장히 단단하게 잡고 들어오죠.
네네.
근데 지금 선생님은 이 새끼손가락 부분을 힘을 준다고 주는데도 못 주세요.
아.
이, 이런단 말이에요.
네.
잡긴 잡았어요, 이게.
네.
근데 이게 어디다 힘이 많이 들어가냐면 오히려 중지 약지에 많이 들어가요.
아. 네. 맞아요.
예, 여기에 힘을 딱 몰아줘야 되는데.
아.
그래서 이 세 손가락을 잡는 게 아니고요.
네.
한 손가락을 잡게 되면 이 세 손가락의 힘이 저절로 들어가요.
네. 아, 네.
다릅니다. 이게 골프에서 요런 디테일한 부분, 작은 거 요런 부분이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잡으시냐면 요, 여기를 꽉 잡고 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여기를 꽉 잡고 치면 얘가 도, 도, 레, 미 이렇게 강중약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데 이걸 세 개를 다 잡아버리면 강한 데만 들어가요.
네. 아, 네.
얘는 안 들어간대. 막상 중요한 건 얘예요.
네, 네.
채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이 before 그 힘을 주고 치는 거하고 빼고 치는 거 이렇게 봤을 때는요, 이게 힘을 주고 치는 게 훨씬 저는 좋다고 봐요.
음, 네.
자, 그래서 힘을 주고 치는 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힘을 주고 칠 거냐 이거예요.
네네.
자, 그 부분을 제가 계속 다뤄볼게요. 자, 셋업 하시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
네.
자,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보세요. 셋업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자, 셋업 하시고요. 여기에 자, 딱 잡은 힘이 끝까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이게 힘을 빼던 습관이 있어 가지고 내려오면서 힘이 자꾸 빠져요.
네.
자, 그래서 힘을 꽉 주는 연습을 좀 하는데, 자, 요 연습부터 좀 할게요. 뭐 하시냐면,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요거 이제 사분의 일 똑딱볼입니다. 그죠? 자, 요 오십 센티미터 빼가지고, 자, 오십 센티미터 빼가지고, 자, 오십 센티미터 가는데, 자, 오십 센티미터, 자, 정확하게 안 가, 안 가도 돼요. 사람이 정확하게 오십 센티미터 못 갑니다.
네.
결국은. 자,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빼서 오십 센티미터 가는데, 다운할 땐 보세요. 오른다리가 왼다리 딱 붙여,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그죠?
네.
자, 요게 이제 스윙의 이제 사분의 일 스윙.
네.
자, 이 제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에요. 모든 스윙에 이 동작이 들어가야 되는 스윙의 코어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중요하다고 이렇게 제 유튜브에 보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죠?
네네.
자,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오른팔도 힘을 똑같이 꽉 주나요?
아니요, 오른팔 주지 마세요.
아,
여기서 잘못됐구나. 오른팔은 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오른손 잡인 경우. 자, 그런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아까 그 지금 그 스윙은 이게 밸런스가 안 맞는 스윙이에요.
음,
오른손 힘, 왼손 힘 주고 오른손 힘 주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오른손이 강해지는 거죠.
네.
자, 그런데 내가 왼손을 힘을 주고 오른손에 힘을 안 주면 두 개가 비슷하게 쓰여진단 말이에요.
아, 네.
여기서 잘못됐네 보니까. 그래서 오른쪽에 힘 주고 칩니까 빼고 칩니까 이거를 조심스러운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본인이 해보셔야 돼요, 결국은.
네.
예? 자, 결국은 뭐냐면 두 개의 힘을 밸런스를 맞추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두 개의 힘이 지금 공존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오른손이, 자, 오른손이 강하시잖아요, 지금.
네. 네.
자, 이런 경우는 왼손을 강하게 해주는 게 맞아요.
아, 네.
근데 가끔은 이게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은 뭐라 그래요? 오른손을 때리세요, 오른손을 뭐 힘주고 치세요, 뭐 이렇게 하면 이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네.
자, 오른손 때리면 좋은 건 압니다. 그죠? 근데 항상 뭐냐면 내가 왼쪽이 받쳐줘야지 오른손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왼쪽을 내가 못 받치면서 오른손을 써버리면 이제 모든 문제가 이제 시작되죠. 선생님도 유튜브 보시다가 오른쪽을 많이 쓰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그러니까 그런 게 머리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스윙은 오른손으로 하는 것이다. 뭐 이런 제목도 있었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참 무책임한 거예요.
아,
예? 그분한테는 그게 맞을 수 있어요.
네.
난 틀렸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죠? 근데 그걸 갖다가 일반화 시킬 때는 참 조심스러운 거예요. 선생님이 그 부분이 지금 잘 뭔가가 좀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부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한번 다시, 예? 바르게 만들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왼손을 꼭, 자, 왼손을 꽉 잡고 자꾸 왼손을 치셔야 돼요.
네.
예? 그런 다음에 왼쪽이 충분히 발달된 다음에 오른쪽을 좀 치셔야 되는데, 이제 선생님도 어차피 늦게 시작하신 거예요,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왼쪽을 자꾸 보강해서 치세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단 말이에요. 흔한 에러예요, 이게. 왼쪽으로 막 치다가 자, 오른쪽을 때려가지고 잘 맞아요, 이게.
음,
그러면 이제 그게 빠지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그렇게 되면 밸런스가 어떻게 되냐면 계속 왼쪽은 일을 못하고 오른쪽만 계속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스윙이 결국은 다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을 때려, 어쩌다 오른쪽 때려가지고 잘 맞은 건 뭐냐면 내가 왼쪽이 충분히 연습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네.
어, 이 오른쪽을 많이 쓰면 이게 안 되시는 분이에요. 현재.
아,
예, 현재. 근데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아,
왜냐면 오른쪽을 개발시켜 놨으니까.
아, 네.
어릴 때 했으면 오른쪽이 개발이 더디단 말이에요.
네네.
두 개 다 쓴 게 별로 없어요.
아,
근데 선생님 지금 이제 삼십팔, 삼십구 나이가 드실 때 동안 오른쪽 무지 써놨단 말이에요, 지금.
네.
왼쪽보다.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왼손 꼭 잘 잡고요.
네.
자, 똑딱볼 한번 때려볼게요. 자, 스톱. 자, 여기를 꽉 잡는단 말이에요. 여기는 힘을 빼시고요. 자, 여기, 여기를 꽉 잡고 칩니다. 자, 시작. 자, 힘을 끝까지 줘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맞으셔야 돼요. 좋네요. 자, 계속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지금 힘이 굉장히 이렇게 하면 힘드십니다. 그죠? 힘들죠? 그죠? 자, 그런데 터치는 좋죠.
네네. 아, 두 번째 마지막 거.
예, 그렇죠. 마지막 그 터치가 좋죠.
네.
그렇게 때려야 된다.
아, 아, 네.
모든 공을. 예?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여기 파란 데 올려놓고 치세요. 네.
여기요.
네네. 자, 그만큼 죽을 만큼 치면, 자, 힘은 드는데 어째, 어떻게 돼요? 터치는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네.
그죠? 자, 그건 무슨 얘기냐면 노력한 만큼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그 날개뼈 있는, 왼쪽 날개뼈 있는 부분에 부상을 입으셨다 그랬죠.
네네.
자, 그 부상은 근육을 이완을 시켰기 때문에 부상을 입을 수 있는 그 부상에 노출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뭐예요? 등산하시는 분들도 그 제가 티비 보니까, 자, 올라갈 땐 괜찮아요. 왜냐? 근육이 수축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하강할 때 보세요. 하산할 때는 부상을 입어요. 왜냐면 근육이 이완돼 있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다리에 힘 주면서 내려오래요.
아, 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선생님이 그 부상, 날개 쪽지 부상을 입은 이유가 이게 이완이 돼서 그럴 수 있거든요. 자, 그럼 그쪽에도 힘을 주면서 한번 쳐보란 말이에요. 아프시면. 근데 지금 선생님이 근육을 이게 지금 그립을 단단하게 잡으면 그쪽이 지금 안 아프실 수 있어요.
음,
이 이완이 안 되고 이게 수축된 상태에서 공을 때린단 말이에요. 견갑골 있는 부분, 아프신 부분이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아픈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아파요.
그렇죠? 그거 보세요. 전후가 무슨 차이예요? 힘을 주고 쳤는지 빼고 쳤는지 그 경계 지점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네네.
아프고 안 아프고가. 힘 주고 치고 나서는 이게 점점점 덜 아플 수 있죠.
네네.
예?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맞죠? 자, 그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어떻게 배우는지 굉장히 중요해요. 예? 부상도 어디에서 옵니까? 예? 많이 쳐서가 아니고요. 이완시키면서 많이 때렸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몸만 가지고 스윙만 가지고 나가서 정신 못 차리고. 그렇죠? 자, 그리고 단대, 자, 오른손은 힘을 살짝 빼시고요. 왼손 새끼손가락을 죽을 만큼 힘을 주고 쳐보세요. 자, 시작. 자, 요거 잘못 맞았습니다. 그죠? 자, 계속합니다. 자, 또 해보세요. 네. 자, 계속 쳐보세요. 좋네요. 자, 새끼손가락을 꽉 주고 한번 쳐보세요. 자, 지금도 여기에 힘이 오히려 더 많이 가 있어요. 여기에 딱 주고, 그렇죠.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때립니다. 자, 시작. 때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좋단 말이에요. 예? 자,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하셔야죠. 뭐냐면, 제, 제 이론이 틀렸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런 감을, 금방 그 마지막 그 감 괜찮았나요?
네네네.
괜찮았죠. 그죠? 자, 그런 감이 나오면 안 되죠.
제가 주장하는 게 틀렸다면.
음, 네.
근데 요렇게 지금 계속해서 선생님 걸로 만든다.
네.
지금은 조금 어려우세요. 왜냐면 이렇게 안 했기 때문에, 습관이 이렇게 안 들었기 때문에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처음부터 이걸 습관을 들여놓으면, 그죠? 못할 게 없어요, 사실.
음,
똑같은 거리가 나간다는 가정하에서 내가 힘을 주고 치는 게 유리할까요? 힘을 빼고 흐느적거리면서 치는 게 유리할까요? 그죠? 요거는 답이 나왔습니다. 내가 몸에 힘을 약간 줘가지고 이 연결을 잘 시키면서 치는 게 맞죠?
네. 네.
그래서 자, 몸, 선생님은 몸에 힘을 잔뜩 주고 치지만 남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부드럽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게 키란 말이에요.
네.
자, 계속합니다. 해보세요. 네. 자, 단단하게 잡으시고요. 자, 좋습니다. 그렇죠. 자, 때는, 때리는 맛이 좀 있죠.
어, 느낌이 괜찮은데요.
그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좋네요. 자, 잘하시네요. 네. 자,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잘못 때리셨어요. 왜 그러냐면 올라가실 때 새끼손가락 힘이 약간 빠진 거예요.
아, 네네.
자, 그래서 요런 걸 연습하고 훈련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스윙을 그 전반을 딱 보면, 자, 아까 제 레슨 시작하기 전에도 남들이 보면 폼은 겉은 그럴듯해 보여요.
네네.
그죠? 근데 속이 보세요. 안 돼 있단 말이죠.
아, 네.
그래서 선생님 나가시면 이제, 예?
네.
이제 막 뭘 해야 될지 모르신단 말이에요.
<laughs> 네.
예. 자, 계속 할게요. 예.
그 그립을 잡을 때요.
네네. 네네.
이렇게 잡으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채를 놓은 상태에서 손을 꺾어가지고 이렇게 잡아야 되더라고요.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들고 잡으시면 좋죠.
아, 이렇게 딱 놓고 할 필요 없이요?
예. 들고 잡으면. 그렇죠. 놓고 하면 이 사선 잡기가 쉽고요.
네, 네, 네,
들고 하면 이게 아까처럼 직각으로 막 잡기가 쉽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리는 프로가 참 많아요, 사실.
아,
그래서 프로들이 이렇게 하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루-, 자, pre-shot 이게 그립 잡을 때 이렇게 잡는 프로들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 아,
예? 자, 요, 여기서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이때 딱 펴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네.
예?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예. 근데 이제 선생님이 시작하신 지 막 오래된 게 아니니까 바꿀 수 있으면 한번 바꿔보세요.
네.
네네. 그게 오래된 사람들은 이게 바꾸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냐면 벌써 이게 사선으로 잡아가지고 이게 근육을 키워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런 경우는 그게 더 유리할 수 있죠.
음, 네.
잡기가.
네네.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요거 잘못 때렸다, 그죠? 자, 좋습니다. 자, 힘을 빼고 쳤을 땐 채가 잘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내가 힘을 주고 치면 채가 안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떨어뜨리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그립을 꼭 잘 잡고 보세요. 내가 팔을 들어서 팔로 때리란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내가 그립을 단단하게 잡고 칠 때는 선생님이 이게 팔을 몸에 붙이지 말고, 자, 팔을 몸에서 떼면서요. 자, 팔을 적극적으로 쓰란 말이에요. 예? 이해되세요? 자, 팔을 적극적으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스윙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팔을 적극적으로 쓰는 거에 대해서 약간 약간 거부감, 죄의식 같은 게 약간 있단 말이에요.
네.
혹시 맞나요?
네.
예?
몸통으로 스윙을 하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힘을 빼게, 빼고 치는 사람들은요, 여기 딱 붙여가지고 몸통 스윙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립을 꼭 잘 잡고 치는 사람은, 자, 몸통이랑 팔이랑 분리, 분리시켜가지고 자꾸 팔 가지고, 팔을 가지고 자꾸 때릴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 잘하면요, 골프가 굉장히 쉬워지고 나중에 얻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훨씬 정확하게 때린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그게 팔로 치는 게 아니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팔을 몸에 딱 붙여가지고 하는 거는 몸통 회전 스윙 맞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그립을 꼭 잘 잡고요. 팔을 들어서 팔로 때리면서 몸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몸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어디 몸을 이용하냐면 이 등 어깨 근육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그 힘이 절대 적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보세요. 내가 팔을 들어서 팔로 때릴 줄 알면요, 골프가 굉장히 쉬워져요. 자, 그게 지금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에요. 몸에 힘을 빼고 몸통에 붙이면 이 팔이 거저 먹습니다. 그 대신 정확성은 떨어져요. 그렇게 하면 내가 팔 가지고 정확한 데 보내야죠. 자, 이렇게 하셔야지 코스에 나가서요, 트러블 샷이나 이럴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 스윙이 깨졌을 때 선생님이 잡기도 편하고, 예? 자, 이게 어디가 있는지 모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죠? 자, 그래서 팔을 들어서 팔, 몸에 붙이지 말고 팔을 들어서 팔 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때려보세요. 자, 좋습니다. 자, 또 공 때려볼게요. 자, 팔 들어서, 자, 팔로 때려야 됩니다. 그립을 견고하게 잡으실 때는, 자, 팔을 적극적으로 쓰셔야 되는데 굉장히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게. 자, 좋습니다. 자, 팔로 들어서 팔로 한번 때려보세요. 손으로, 손하고 팔로 들어서, 자, 때려보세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계속 할게요. 자, 좋습니다. 자, 또 때리세요.
자, 좋습니다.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때립니다. 자, 시작. 때리세요. 자, 그리고 맞추세요. 가운데. 그렇죠? 자, 이거 백 점짜리는 아닌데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치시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요. 예? 자, 요걸 사진을 한번 찍어 볼 테니까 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좋습니다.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때립니다. 자, 시작. 때려보세요. 힘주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자, 백 점은 아니지만 좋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서 팔로 들어서 팔로 때립니다. 그죠? 손을 가지고 때린단 말이에요. 전혀 안 이상하죠.
음, 네.
자, 이거 보세요. 지금 몸 다 써서 겁니다. 그죠?
네.
자, 요렇게 해서 이 스윙을 어떻게 갖고 가야 되냐면요. 팔도 써야 되고 몸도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몸에서 그 내가 몸을 써가지고 팔을 저절로 쫓아오게 한다. 듣기에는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불리한 거죠.
음, 네.
양쪽 다 써야죠. 내가. 둘 다 쓸 줄 아셔야 돼요. 지금 선생님한테 왜 보여드리냐면, 선생님 팔로만 들어서 팔로만 때렸는데 이게 지금 자 막상 치는 거 보세요. 이게 어떻게 팔로만 쳤어요. 이게
음,
팔로만 친 거 아닙니다.
아, 네.
몸 다 쓴단 말이에요. 자, 계속 할게요. 자, 좋네요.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꼭 잘 잡고요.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때립니다. 그죠? 자, 시작해보세요. 네. 자, 괜찮습니다. 이거 잘못 쳤습니다. 그죠? 자, 다시 할게요. 자, 지금 공이 조금 안 맞는 이유는 뭐냐면, 또, 자, 이 몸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도 또 마찬가지. 제가 또 여쭤보고 싶은 거 뭐냐면, 선생님 배우실 때 힙을 돌리라고 배우셨죠? 맞습니까?
음, 네. 스윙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돌리는 거라고 배웠.
네. 아, 그래요?
네.
아, 돌리는 게 아니고 스윙을 하고 나면 저절로 돌아갑니다.
아, 네.
혹시나 돌린다고 배우신 적은 없으세요? 혹시나, 혹시나.
처음에 배운 프로님한테는 이제 돌리는 걸로 배웠고요.
예, 예. 그렇죠. 예.
두 번째 이제 프로님한테는 스윙 끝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돌리라.
예, 예. 예. 예, 예.
공을 치고 나는 걸 확인하고 돌리라.
예, 예. 자, 그래서 어찌됐든 선생님 지금 몸 안에는 돌리는 게 많아요. 그래서 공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돌리는 거 어떻게 하면 돌리는 거 회전을 적게 하냐 이거예요. 자, 선생님이 자, 이 왼쪽 힙이 오른쪽 하늘로 골반치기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제 유튜브에 보셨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빼셔야지 이 회전을 줄입니다. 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릴 때부터 한 사람은 회전을 적극적으로 좀 해야 할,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어른이 돼서 하는 경우는 회전은 저절로 일어납니다.
근데 그거를 회전시켜 버리면 어떡해요? 회전량이 많아져 버리죠. 항상 골프에선 주의할 게 뭐냐면 아무리 좋은 것도 많이 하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왼쪽 골반을 오른쪽 하늘로 밀면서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렇죠? 자, 스윙합니다. 자, 왼팔 들어서 왼팔로 때리면서요. 자, 골반을 자, 오른쪽 하늘로 밀기만 합니다. 그죠? 자, 시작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때리셔야 돼요. 자, 그렇죠?
골반을 이쪽으로 보내는
자, 오른쪽 하늘로 보냅니다. 그죠? 근데 이 그 유튜브 많이 보셨죠?
네.
미러도 보세요. 사진 찍으면 이게 돈다 그랬죠?
네.
선생님도 그게 해당되는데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골반을요 오른쪽 하늘로 밀기만 해야죠. 그죠? 자, 시작. 왼팔 들어서 왼팔 때리시고요. 그렇죠? 자, 밀기만 했습니까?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힙이 보세요. 밀기만 했는데 도, 이쁘게 돌았네.
아, 돌아가는구나. 네네.
맞습니까?
네, 밀기만 한 네네.
돌아갑니다. 그죠? 선생님은 밀기만 했는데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네네.
미는 게 하나도 안 보이죠?
네.
자, 그런데 좋아진 건 뭐냐? 체중이 왼쪽으로 쑥 잘 실린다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 체중이 왼쪽으로 잘 실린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스윙 아크가 커졌다는 거예요.
음, 네.
자, 스윙 아크만 커진 게 아니고요. 선생님 볼이 자꾸 탑핑성이 난단 말이에요. 많이 또 회전만 하니까. 근데 내가 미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타점이 약간, 채가 약간 내려가 가지고 타점, 타점이 가운데 맞춘단 말이에요. 네? 자, 다시. 자, 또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자, 공 때려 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자, 그립 꼭 잘 잡으시고요. 자, 해볼게요. 자, 새끼손가락 꼭 잘 잡으시고요. 자, 왼팔 들어서, 자, 왼팔로 해볼게요. 자, 시작. 그렇죠. 그러니까 가운데 맞잖아요. 보세요.